안녕하십니까. 주식 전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25년 11월 27일 증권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도 상승 마감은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와 다르게 좀 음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고점 대비 좀 많이 밀렸죠. 보합까지도 내려왔었고 그나마 다시 소폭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도깨비밸류가 오늘 아침에 이야기해드렸죠. 전강후약, 이런 내용 몇 퍼센트일까? 자, 오늘이 옵션 만기입니다. 주 옵션 만기 맞이해서 어제하고 그저께하고 세력들이 하락의 배팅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지수는 상승을 했지만 음봉으로 나온 겁니다. 오늘이 만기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다 청산을 해야 되거든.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그래서 오늘 음봉이 나온 거고, 도깨밸류가 곱버스 방하고 선물방하고 트레이딩 방에서 하락의 배팅해서 오늘 수익을 봤는데, 고점을 잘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저 같은 전문가들이니까, 파생 전문가니까 고점을 찾는 거지, 일반인들이 고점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고점을 잘못 잡으면 하락 베팅에도 수익을 볼 수가 없거든요. 자, 오늘 이런 내용으로 이야기하겠고, 어제는 우리 회원님들 낙폭 과대한 반도체 종목을 매수를 했다 그랬어요. 그렇죠? 오늘은 어제 매수했으면 좋았겠지만 조금 어제보다는 비싸게 샀지만은 오늘 2차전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하고 오늘 2차전지하고 반도체를 매수했다. 반면 있는 현금은 아껴야 되니까. 자, 네이버 수익 매도 했습니다. 자, 네이버 죄송합니다. 30만원 넘을 때까지 가봅시다 했는데 그게 안 됐어. 아니다 싶으면 팔아야지 뭐. 그렇죠? 네이버 오늘 힘이 좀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어차피 수익 매도 한 거니까. 네이버 몇 달 동안 아주 맛있게 잘 먹었는데 이번 거는 많이는 못 먹었어요. 그래도 수익 매도는 했다. 그 현금으로 2차전지 쪽으로 돈이 옮겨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셨거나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은 구독하시고 매일매일 시황 전략글을 보세요. 증권 뉴스보다 늘 시황 흐름이 한 템포 빠릅니다. 그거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자, 어제 세력 하락의 배팅 많이 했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렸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하락 안 했는데요? 하락에 배팅했다. 자, 하락에 배팅한다고 하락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수급이 어제까지는 반도체 소부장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대장주니까 가지만 반도체 소부장들이 수급이 별로 안 좋았단 말이야. 오늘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차전지하고. 자, 오늘 코스피 차트입니다. 음봉으로 마감이 되고 윗꼬리가 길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될 걸, 힌트는 오늘 아침에 분명히 드렸고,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확실히 드렸지. 자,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가 한 개가 아닙니다.
자, 데일리머니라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시작한 지 2주일 됐는데요. 파생방입니다. 파생방. 자, 오늘 영상 보시면은, 자, 오늘 고점 잡아서 하락에 배팅을 하겠다. 어? 오늘 고점 잡아 갭상 관망하다 고점 찾아 매도 전략. 매도라는 거는 뭘 판다는 게 아니고 하락에 배팅한다는 거예요. 용어가 주식하고 선물하고 틀립니다. 자, 그 전략이 제대로 맞아 떨어진 거거든. 자, 그래서 도쿄밸류는 오늘 고점을 찾아서 하락 배팅을 했습니다. 자, 한번 보자고요. 쭉 올라갔죠. 갭상승 나왔죠. 자, 미국 증시 분위기가 좋으니까 어제 오늘 잘 올라간 거란 말이야. 그런데 고점 찾아 오늘 쭉 하락에 배팅을 했단 얘기야. 자, 왜 하락에 배팅했느냐? 오늘이 옵션 만기인데, 저는 늘 우리 고객님이라기보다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자주 보여드리죠. 그렇죠? 뭘 보여드립니까? 옵션 포지션을. 세력들이 옵션 만기는 주마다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옵션 만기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옵션 만기를 맞이해서 상승에 배팅하느냐 하락에 배팅하느냐 어느 쪽에 많이 배팅하느냐 그걸 보고 정해놓고 가는 건데 그게 거의 90% 이상 맞아 떨어진다. 흐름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게 그저께 거고 이게 어제 거예요. 하락에 69%, 상승은 31%, 그저께도 하락에 71%, 상승에 29%. 하락에 배팅할 때가 해서 지수가 꼭 하락하는 게 아닙니다. 자, 하락에 배팅했고, 자, 그러면 일단 어제 거 보자고요. 어제 거. 상승이 이렇게 나와 있고 하락이 이렇게 나와 있고, 상승은 오버가 됐지. 오늘 570까지 갔으니까. 그렇죠? 570까지 갔으니까. 자, 그런데 물론 570에 배팅한 것도 있어요. 근데 수량이 아주 극소수지. 자, 하락에 배팅, 오늘 아침에 이거 보여드리면 이랬죠. 하락 배팅 이렇게 했다고 여기까지 꾹 내려가는 거 아닙니다. 대신 하락에 배팅을 많이 했기 때문에, 밀리는 거예요. 밀리는 거. 왜? 하락에 배팅을 했으니까. 상승에 배팅한 것도 상승 배팅 숫자도 오버가 됐거든. 그러면 그 밑으로 최대한 내려와야 수익률이 좋아지는 거거든. 응? 옵션 안 하는 분은 모르겠지만 옵션 한다고 머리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상승의 배팅은 3950에 배팅했어. 3950. 근데 오버가 됐어. 그럼 3950으로 최대한 가까이 와야 수익이 극대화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쉽죠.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내리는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강하니까 더 이상 못 내려가는 거야.
누르려고 해도. 그래서 에이, 하락에 배팅한 거는 이번 주에는 못 먹었네. 그렇게 된 거지. <laughs> 대신 상승에 배팅한 거는 먹었어도 이렇게 너무 올라가면 오버가 되면은 수익률이 줄어드니까 최대한 내려서 상승에 배팅한 거라도 수익을 챙기자. 그렇게 흐름이 나왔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상승에 배팅했을까 하락에 배팅했을까 그게 궁금하죠. 오늘도 하락의 배팅이 수량은 더 많습니다. 그런데 옵션 만기일날 나오는 것은 정확성이 좀 떨어집니다. 내일 나오는 거가 더 정확합니다. 일단은 그래도 정확성은 떨어져도 상승보다는 하락의 배팅이 더 많이 나왔다. 그러면 상승 배팅은 어디까지 나왔느냐? 자, 오늘 4020까지, 그렇죠. 4024까지 올라갔었죠. 4020, 4050. 이 정도까지는 상승 배팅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거기까지 벌써 왔단 말이야. 근데 4050까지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오늘 밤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 휴장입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올랐네 이런 건 없어요. 내일 아침에. 그래서 상승의 배팅은 그렇게 나왔지만 하락의 배팅은 그런데 오늘 막 3800 밑으로 배팅한 것도 꽤 나오고 그랬어요. 숫자는. 그래서 도깨비밸류가 뭔가 네이버를 팔아서 뭘 산 거지 있는 돈을 들어가서 이건 안 한 거예요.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생각이 있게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일단 이번은 주식이라는 건 사서 올라가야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차전지하고 어제 반도체하고 두 개를 샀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2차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 한 달 동안 조정을 받았죠. 2차전지가. 오늘 아침에 그리고 어제 마감글에도 올려드렸죠. 그렇죠? 자, 어제부터 반등이 시작이 됐어. 그렇죠? 자, 어제부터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어차피 2차전지는 차트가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 종목 중에 우리 회원님들은 오늘 어떠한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다행히도 <laughs> 어제보다는 하락을 장중에 했고 종가에도 했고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어찌됐든 우리 회원님들은 한 종목 매수를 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도 유료 회원인데 난 매수 신호 못 받는데요 하는 분이, 제가 운영하는 채널방이 두 개예요. 어디는 주었고 어디는 안 주었습니다. 채널방 등급이 좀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2차전지 수급을 봤어요. 반도체 소부장이 어제는 수급이 안 좋았거든. 별로였거든. 한마디로 별로였어. 자, 그런데 2차전지는 수급이 오늘 어땠느냐? 오늘 들어왔어. 자, 얘도 들어왔어. 얘도 들어왔어. 에코프로는 어제는 안 들어왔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들어왔어. 수급은 에코프로가 제일 안 좋네. 수급이 안 좋으니까 파란색인가? <laughs> 뭐 어찌됐든 2차전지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기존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따라가는 반도체들이죠. 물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어디고 다 포함돼요. 기판이기 때문에. 예? 어디고 다 PCB라 그러잖아요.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 요 며칠 3일 동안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브로드컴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브로드컴 관련주이기 때문에 얘도 있고 대덕전자도 있고, 대덕전자는 오늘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됐네요. 얘는 또 코리아 서키트는 어떻게 됐을까요? 얘는 이렇게 됐고, 다 대덕전자, 코리아 서키트, 예, 이렇게 종목들은 브로드컴 관련주라 보시면 되고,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 PSK 홀딩스, 또 원익 QNC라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빠졌었거든. 많이 빠졌었거든. 얘 사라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팔고 나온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 팔고 나서 쭉 빠진 겁니다. 자, 얘들 한번 볼게요. 자, 많이 빠졌잖아. 반도체가 최근에 한 두 달 동안 많이 빠졌잖아. 고점을 만들고 한 달 반 동안. 자, 그런데 반등이 조금씩 나오는데 다 같이 안 간다는 얘기야. 2차전지는 다 같이 가지. 그렇죠. 2차전지는 우애 좋게 같이 간단 말이야. 근데 반도체 종목은 너무 종목이 많기 때문에 다 같이는 안 가요. 이렇게 움직였어. 자, 그럼 오늘 수급이 어떻게 됐을까? 반도체 수급은 어떻게 됐을까? 원익 큐엔씨 안 좋고, 코리아 서키트는 좋고, 코리아 서키트는 아직 적일 겁니다. 적자, 대덕전자 수급 안 좋고, 자, 이수페타시스 얘도 수급은 별로. 차트상으로 너무 위에 있으니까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야. 올라는 가더라도. 자, 아무튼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반도체 섹터를 보면은 반도체 섹터들도 오늘 별로예요. 그냥 파란불 훨씬 많지. 그렇죠? 올라간 것도 그냥 조금씩 올라갔고. 그렇죠? 자, 반도체 장비가 그렇고 반도체 부품도 한번 보겠습니다. 반도체 부품도 별로예요. 별로. 그렇죠? 자, 그래서 답은 뭐냐? 반도체보다는 2차전지가 좀 좋구나. 지금은 일단은 그렇게 답이 나와 있습니다.
네이버 보겠습니다. 자, 두나무를 흡수를 했죠. 그러면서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너는 몇 퍼센트 가져가고 어쩌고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 내용 보면 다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오늘 그게 결정이 된 날이거든. 두나무. 이런 내용을 공부한다 치고 여러분들이 보세요. 제가 이야기 해 드린다기보다도 이런 거 보면서 답을 찾아보세요. 그래야 주식 연구를 하는 거지. 자, 우리 회원님들이 이걸 이틀 전에 비중 줄였다고 말씀해드렸죠. 그렇죠? 네이버 벌써 제가 비중을 줄인다고 말을 해드렸어요. 그랬고 비중 남은 거 오늘 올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자, 왜 안 나올까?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그저께 요 구간대 26만원 부근에서 팔았어요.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비중을 줄였다고 말해드렸고 분위기가 별로여서. 근데 어제 잘 올라갔어. 어제 하락한 거 이날 팔았나? 이날 판 것 같아요. <laughs> 이날 팔고 이날 쭉 빠졌지. 팔고 나서 아이고 잘 팔았다 했지. 그랬더니 어제 또 쭉 올라가는 거야. 그랬더니 오늘 또 빠졌어. 그렇죠? 이런 캔들 별로거든. 이런 캔들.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23만 6천원대 매수한 거기 때문에 일단 먹고 팔았다. 그리고 지난번에 뭐 배불리 먹었잖아요. 18만원에 사서 29만 몇천 원에 팔았잖아요. 예, 아주 잘 먹었고. 그래서 네이버는 당분간 바이바이 했고 이 돈으로 2차전지 쪽으로 돈이 옮겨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HTS가 잠시 에러가 났습니다. 그래서 HTS가 바로 꺼졌어요. 무슨 에러인지 모르겠는데, 자, 어차피 제가 할 말은 다 해드렸어요. 자, 참고로 오늘 밀린 이유는 뭐가 뭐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 여기저기서 나오겠지만은 가장 큰 이유는 오늘이 주 옵션 만기인데 하방에 배팅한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눌러야 된다. 그래서 내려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만에 4천 위에 올라오니 기술적으로 거기서 한 번쯤은 밀릴 수도 있죠. 그런 이유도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나 가장 큰 이유는 오늘이 주 옵션 만기고 어제하고 그저께 하락의 배팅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최대한 밑으로 눌러야 자기들 손실률도 줄고 상승에 배팅한 것도 최적의 수익을 거둔다. 그 구간까지 내렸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추수감사절 미국 증시 휴장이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자, 좋아요는 물론이고 댓글 많이 부탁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